전세계 brawler분들 안녕하십니까. 브롤스타즈를 사랑하는 남자 허숙입니다. 아, 요번에 또 업데이트 진행되면서 아주 또 재밌는 모드 하나 또 열렸죠. 바로요 시티 스매시, 이 고질라가 되어가지고 또 상대 도시를 파괴하는 그런 모드인데요.
짜자잔.
이 맵도 아주 또 재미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요 고질라 시티 스매시 한번 또 플레이 해보려고 하거든요. 이 brawler 저 brawler 사용하면서 고질라 시티 스매시의 또 최고의 brawler는 또 뭔지 한번 찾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해보겠습니다. 가자! 자, 가보죠. 첫판 리코입니다. 리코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일단 제가 생각하는 이 명실상부 최고의 또 brawler는 이 아마 리코가 아닐까 싶은데, 약간 이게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버그겠죠? 버그인 것 같은데 약간 이게 튕기면 무한으로 튕깁니다. 그래서 보이죠? 그냥 <laughs> 그냥 죽었어요.
Great.
그래가지고 이렇게 튕기면은 약간 그 벽돌 깨기 아시죠? 게임. 벽돌 깨기 게임은 게임하듯이 이게 계속 무한으로 튕깁니다. 와, 이거 부셔지는 거 봐. 와, 이거 쾌감 쩔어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심지어 가젯도 가젯도 무한으로 튕겨요. 무한으로 튕겨요. 와, <laughs> 그냥 리코 공, 공 하루 종일 돌아다닙니다. 이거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. 이거 마지막 마무리만 이거 세팅해주면 되죠? 친구야, 이거 마무리 깨줘. 아니, 이거 건물 부시는 게 진짜 말도 안 되게 빠르다니까? 내가 친구야, 이거 내가 여기 마무리 해줄게. 네가 거기 뿌고야. 다다다다다. 여기서 자자자자 가젯 써주면서 마무리. 어, 안 되나? 아직 안 끝났어? 지금 순식간에 뿌겠는데. 삼 퍼, 이 퍼, 일 퍼, 영 퍼, 와! 이거 말이 안 돼, 리코는. 이 맵에서 돌연변이 들고 리코를 한다? 와, 이거는 사기 치트 캐릭터를 쓰면서 플레이하는 겁니다. 이거는 말이 안 돼. 리코 너무 좋아. 자, 가보죠. 다음은 러프스입니다. 러프스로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리코만큼이나 또 사기적인 brawler가 바로 이 러프스 대령 아닐까 싶거든요. 이게 왜 이 튕기는 애들이 다 벽이 이게 튕기면은 그냥 공격이 무한으로 튕겨요. 이게 튕기는 거리까지 뭔가 튕길 수 있는 여건만 만들어주면은 그냥 무한으로 튕겨줍니다. 이렇게요. 봐보세요. <laughs> 아니, 뼈다귀가 그냥 하루 종일 날아다녀. 공격이 이거 거의 무한입니다. 무한으로 즐겨요. 거의 무한으로 즐기는 명륜진사 이 뼈다귀예요. 와, 이거 진짜 난리 났는데? <laughs> 지금 순식간에 건물 다 뿌겠어. 리코하고 이거 요거까지. 아, 와, 와, 와. 야, 설치! 아우, 수비 좋았고요. <laughs> 바로 그냥 여기서 뻥, 뻥. 안 되다, 그렇지. 너는, 너는 백팔 번 내 할 줄 알아라. <laughs> 여기서 튕겨주고, 한 번 더 튕겨주고, 또 튕겨주고, 또 튕겨주죠. 마지막 마무리 해주면 되지. 와! 아니, 이거는 이 맵을 할 때는 무조건 러프스 아니면 리코는 딱 한 명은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게 튕기는 게 진짜 말이 안 됩니다. 엄청나요. 말도 안 됩니다. 자, 가보죠. 다음은 오티스입니다. 오티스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.
아니, 이 오티스가 되게 이 버그성 플레이가 있는데 제가 가젯을 쓰고 이거 먹었죠. 가젯 쓰고 이거 먹으면은 이게 공격이 침이 공격이 이게 침이 나갑니다. 퇴. 이렇게 해가지고 퇴. 그렇죠? 퇴. 퇴. 와, 이거 범위에 이 오티스의 그 공격이 묻어가지고 엄청난 데미지를 자랑해요. <laughs> 와, 이거 그냥 건물 박살내는 그냥 학살자입니다. 학살자. 두시. 여기서 피해주고 두시. 죽을래? <laughs> 퇴. 아니 이게 그 오티스의 이 가젯, 그 가젯이죠. 이 가젯이 또 이 기본 공격으로 좀 바뀌면서 이 여기 이게 영역 안에 또 이렇게 남으면서 또 지워져요, 상대가. 퇴. <laughs> 부서지고 퇴! 퇴! 아이, 까비 아깝고. 진짜 많이 부셨습니다, 저. 거의 뭐 오십 퍼센트는 부셨어요, 제가. 이거 나와줄래? 나와줄래? 나와줘. 그렇지. 좋아요. 이거 가젯을 쓰고 타야 돼요, 꼭. 그렇지. 약간 이게 버그성이긴 하지만 퇴! 퇴! 아이, 퇴, 이 자식아. 퇴, 이 자식아. 죽어주시고. 그렇지! <laughs> 터지고! 아니, 건물 부신데 이제 말이 안 돼요. 퇴. 넌 돌아오면 죽어. <laughs> 왜 돌아와서? 퇴, 이 자식아. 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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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퇴! 퇴! <laughs> 건물을 박살내는 그냥 학살자입니다. 와, 십 퍼센트 남았어. <laughs> 진짜 이거 오티스는 진짜 꿀잼입니다, 이거. 가젯 하나 더 남았어요. 아직 남았다. 아직 한 발 남았다.
아직 한 발 남았다.
이거 기다렸다가. 가젯 쓰고 가자. 바로 퇴. 아이. 바로 퇴. 아이. 아, 아프다. 퇴. 그렇지. <laughs> 아, 이거, 아, 이거 좀 가기가 어려운데 이제 여기서 바로 퇴. 바로 퇴. 바로 퇴. 아야, 아깝다. 잡긴 잡았는데. 칠 퍼센트 남았어요. 이 오티스는 약간 이 건물을 부시고 나서는 그때부터는 좀 적합하진 않아요. 아, 그리고 저렇게 갇혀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레이나 스프라우트를 조심하십시오. 저렇게 그레이가 가젯으로 고질라를 맞추거나 약간 그 스프라우트가 궁으로 쓰면은 저 고질라가 한번 묶이더라고요. 저렇게 돼가지고 그냥 꼼짝없습니다. 이 오티스 할 때 가장 주의할 점이 바로 저거예요. 여기서 바로 그냥, 아, 바로 그냥 브레스. 예. 아이, 저거 친구야, 저거는 네가 부숴줘. 어? 저건 네가 부숴줘. 짤 부숴줘. 건물 부숴줘. 건물 부셔. 건물 부셔. 건물. 건물. 친구야, 건물. 마무리해줘. 끝내줘. 구국의 이빨. 이빨 카운터. 안 되니? 아니. <laughs> 아직도 갇혀있네 쟤. <laughs> 오티스는 이 고질라 타는 그 뽕맛이 진짜 넘칩니다. 이거는 무조건 이 오티스 가지고 계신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실 만한 플레이인 것 같아요. 너무 재밌어 이거. 자, 다음 멜로디입니다. 멜로디로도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.
아니, 제가 생각하기에 이 멜로디가 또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이게 음표가 또 다섯 개가 돌아가거든요. 그래가지고 다섯 개를 딱 소환하는 순간 그때부터는 이게 거의 로봇 청소기 모드가 됩니다. 세 개, 네 개, 다섯 개 때려주고 바로 로봇 청소 들어갑니다. <laughs> 미쳤어 이거. 시, 그냥 로봇 청소기 그냥 다 박살내버려요. 그냥 그냥 갈아버립니다. <laughs> 공도 찼어요 심지어. 어? 공도 찼어. 로봇 청소기 모드 여기서 해주면서 때려주면서 때려주면서 <laughs> 고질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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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보네. 아이, 아이 고질라는 오티스 고질라는 좀 셉니다. 이거는 좀 변수예요, 변수. 하지만 괜찮아요. 또 이거 또, 또 청소하러 가면 됩니다. 지금 공기도 차가지고 그냥 로봇 청소기 가능합니다. 어디 있니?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그렇지. 다섯 개. 로봇 청소기 모드! 쉣! 저도 로봇 청소기 모드! <laughs> 로봇 청소기 모드 거의 그냥 로봇 청소기 모드 청소해드릴게요. <laughs> 기부 그냥 싹 정리해버렸어요. 와, 이거 로봇 청소기 모드 이제 말도 안 된다니까? 이렇게 해주고 쉴드 톡, 톡, 톡 쉴드 써주고 톡 써주고 한 대만, 한 대만 더 로봇 청소기 모드! <laughs> 바로 바로 신속하게 저 벌레 잡아버렸습니다. 이 벌레, 벌레 퇴치 효과까지 있어요. 바로 그냥 쏴주면서 쏴주면서 로봇 청소기 바로 그냥 한 번 더 가고 쉴드 디용 한 대, 한 대 톡, 두 대 톡, 두 대 톡, 음표 다섯 개 돌았죠? 로봇 청소기 시작.
Perfect.
깨끗하게 해드릴게요. 좋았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멜로디도 말 안 된다니까? 이거 멜로디도 진짜 너무 좋아. 자, 마지막은 자넷입니다. 자넷. 자넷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솔직히 이게 자넷은 막 엄청 좋은 brawler는 아니거든요. 근데 이게 엄청 꿀잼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싸워가지고 일단은 궁극기를 좀 채워줘야 되거든요. 이렇게 덩치인 친구들을 조금 고질라를 계속 때려가지고 궁을 채워야 돼요. 궁 채우면 제 생각 상황입니다. 쏴주고 그렇지. 바로 그냥 폭격! 안쪽으로 들어갑니다. <laughs> 긁어주면서 건물 안쪽 살짝 때려주고 옮겨주고 살짝 긁어주고 이거 좀 폭탄 터트리면서 살짝 이게 궁을 궁을 이제 그 고질라로 자, 잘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폭탄 같은 거 먼저 미리 때려놓고 이렇게 설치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고질라 다시 잡으러 가겠습니다. 고질라 때려가지고 궁을 채워야 돼요. 이렇게 때려주고 에, 빨리 쏴. 그렇지? 좀 마무리 되니? 그렇지, 잡았고 궁 거의 게이지 거의 다 찼거든요. 이제 조금 다시 이제 상대 나오면 그냥 바로 그냥 궁 폭격 갈겨버리겠습니다.
Great.
여기 살짝 해주고 다시 설치. 근데 이게 데미지가 약하긴 약해. 이렇게 때려주고 때려주고 그렇지, 바로 폭격! 고질라만 쫓아가, 고질라만 쫓아가. 고질라 킬러입니다 이거. 자네 고질라 킬러예요. 때려주고 바로 날라가. <laughs> 하루 종일 날라다녀요. 고질라 죽였고 그렇지. <laughs> 이거 폭격하는 건 지린다니까. 쏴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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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. 얘들아, 이거 그레이는 잡을 필요가 없고 일단은 궁을 좀 다시 채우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고질라 쏴주고 다시 한번 공격! <laughs> <laughs> 계속 때립니다. 계속 때려요. 궁 계속 찹니다. 다시 공격! <laughs> 죽겠지, 죽겠지. 아빠 죽겠지. 바로 가지고 그렇지. 아니 거의 이거 이 대 삼이거든요. 이 대 삼인데 지금 거의 그거 다 그냥 쓸어먹고 있어. 좋았고 이제 슬 날아갈 준비해야 됩니다. 보였죠? 때려주고 폭격! <laughs> 너는 뭐야? 너는 너는 우리 우리 고질라 잡아놓고 이 자식아. 다시 폭격! <laughs> 이게 무한 폭격이야. 미쳤어. 무한 폭격. 다시 폭격! <laughs> 안쪽으로 날아가요. 긁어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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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. 상대 좀 다시 유도해주고 긁어주고 긁어주고. 알아재. 이거 채운 다음에 때리면 궁극기. <laughs> 무한 미친 폭격. 완전 개꿀잼. 안돼! 아, 아 너무 아깝다 이거. 아니 이거 거의 이 대 삼이거든요. 이 대 삼? 이 대 삼인데 지금 폭격으로 그냥 상대 거의 다 쓸어 먹었어요. 와. 다시 폭격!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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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때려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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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폭격! <laughs> 난 저기로 갈게. 친구야 네가 잡아라. 아 근데 이거 아 우리 편만 조금만 정상이었어도 아 괜찮았는데 이거. 아 이거 상대 어그로 다 끌어줬는데 아 너무 아쉽네. 때려주고. 아 아깝다. 친구야 조금만 더 깰 수 있니? 조금만 더 깰 수 있어? 아 조금 아쉽다. 아.